대한민국 여성암 일 위가 지금 이제 통계상 유방암으로 되어 있고요.
소주를 하루에 두 잔씩 매일 먹으면 유방암 빈도가 한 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되어 있어요.
아.
안녕하세요. 환자 입장에서 최신 의료 지식을 윤리적으로 설명하는 삼신의사입니다. 설명드릴 내용은 유방초음파인데요. 실제로 산부인과에서 유방초음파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왜 유방초음파를 그럼 많이 볼까요?
산부인과가 전반적으로 여성의 어떤 건강을 보는 과인 것도 한 이유고, 산부인과에서 처방되는 폐경기 여성 호르몬 치료라든지 피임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약간 유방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치료를 받으면서 유방 검사를 정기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 유방암 위험도 뭐 이런 거 따질 때 호르몬과 관계되어 있다고 하거든요. 호르몬을 모르고 유방을 본다는 건 어폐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호르몬제만 무조건 처방하다 보면 유방 안전에 대해서도 평가를 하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유방 초음파도 같이 보고 조직 검사도 하고 또 혹도 제거 수술도 같이 하는 편입니다. 암 빈도수를 혹시 알고 계시는 게 있을까요?
뭐 이번 주제가 유방이니만큼 대한민국 여성암 일 위가 지금 이제 통계상 유방암으로 되어 있고요.
예. 그래서 그 나이대는 어떨까요, 선생님?
연령대로 좀 비교해서 말을 하자면 뭐 삼십 대는 뭐 흔하지는 않겠지만 사십 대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, 오십 대 삼십 퍼센트, 육십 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말씀드립니다.
네. 네. 젊은 사람들은 유방암에 안 걸릴까요?
아무래도 이제 뭐 유방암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팩터들이 호르몬의 어떤 노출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도 좀 의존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이대에 영향을 좀 받지 않나.
유방암은 십만 명당 한 천 명 정도 되는데요. 그 중에 유방암으로 사망률은 어느 정도 될까요?
유방암 자체는 사망률이 꽤 낮은 암으로 되어 있어서 생존율이 뭐 구십오 퍼센트 정도.
네. 왜 그러면 유방암은 치료도 잘 되고 그럴까요?
호르몬 치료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좀 부가적으로 계속 약간 관리를 할 수 있는 측면도 있고, 원장님이 예전에 말씀해 주신 부분처럼 복강 내에 있거나 생존의 어떤 필수적인 어떤 역할을 하는 뭐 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바깥으로 돌출돼 있는 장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수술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용이하지 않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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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율이 높다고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보시면 사십 대 이후에 유방암은 가볍게 뛰어넘을 수 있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고요. 유방암이 치료는 잘 되는데 재발률이 좀 있어요.
아, 예.
유방암 치료하고 나서는 그 뒤에 이제 몇 가지 면역 치료하는 게 있거든요. 젊을 때는 면역이 세니까 유방암이 재발 못하는데 나이 들어서는 재발하기 때문에 면역 치료하는 걸 조금 더 하는 게 필요할 수 있어요. 유방암의 위험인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유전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가족력이 있다라고 하면 일단 좀 조심하셔야 되고, 호르몬 노출 기간이 길다 하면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그 노출 기간이 긴 게 어떤 것들이 있냐면 초경이 좀 빨랐다든지 폐경이 늦었다든지 모유 수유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안 하신 경우에는 아무래도 호르몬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고, 그리고 뭐 첫 출산 연령이 좀 늦은 경우에도 유방에 영향이 좀 많을 수 있겠습니다. 그 이외에도 고지방식이, 비만, 환경 호르몬, 방사선 노출 이런 부분들도 영향을 미칠 수 있죠.
소주를 하루에 두 잔씩 매일 먹으면 유방암 빈도가 한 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돼 있어요.
아.
근데 그러면 반대로 위험인자를 알았으니까 안 걸리려면 또 어떻게 할까요?
일단은 뭐 금연 금주 기본으로 좀 들어간다고 봐야 되고요.
네.
비만이나 이런 부분들이 여성 호르몬의 노출을 좀 늘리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이라든지 고지방 식이는 피해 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호르몬 노출 기간이나 이런 게 영향을 미치니까 물론 이걸 뭐 유방암의 위험 때문에 조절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삼십 세 이전의 어떤 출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유방암의 위험을 좀 낮출 수 있겠습니다.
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체중 얘기가 있는데요. 적정 체중은 일 미터 육십 센티미터면 일 점 육 곱하기 일 점 육 곱하기 이십일을 하면 돼요. 그래서 오십삼 킬로그램.
네.
생각보다 <laughs>
아, 생각보다 약간 엄격한 기준이. <laughs> 그러면 주로 뭐 어떤 증상을 조금 호소해서 오시는 것 같나요?
유방 초음파를 많이 보러 오시는 분들은 유방 통증 때문에 오거든요. 걱정돼서. 근데 실제로 진짜 심한 유방암은 어깨가 아프거나 겨드랑이가 아파요. 두 번째로는 나도 모르게 만져지는 게 제일 위험해요.
음.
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 바깥쪽에 생각보다 유방암이 많아요. 그쪽을 먼저 만져보시면 대강은 알 수 있죠. 그래서 통증을 걱정하시는데 생각보다는 통증은 영향이 없고 나도 모르게 만져지는 게 제일 위험해요.
촬영이 좀 너무 힘들다 하셔서 호르몬제를 드시는 와중에 유방 초음파만 그럼 정기적으로 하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그럴 때는 뭐라고 얘기하시나요?
저라도 초음파만 하고 싶어요.
<laughs>
편하죠. 아프지도 않고. 조기 유방암을 찾는 데는 확실히 엑스레이가 좋고, 그리고 유방 촬영에서 이상 있는 걸 더 꼼꼼하게 보다 보면 초음파에서 놓칠 수 있는 유방암도 다 잡아낼 수 있어요. 이 년에 한번 엑스레이를 꼭 찍는 게 좋고, 그러니까 유방은 엑스레이랑 초음파를 다 하는 게 좋긴 한데 엑스레이를 먼저 하시고 거기서 이상이 있으면 진료를 보시고, 또 나는 가족력도 있고 걱정이 된다 그럴 때는 뭐 비급여라도 유방 초음파를 보시고, 만져지거나 다른 증상이 있으면 유방 초음파를 바로 보는 게 좀 더 유리하긴 하죠.
유방의 어떤 진단 가이드라인 중에 BI-RADS 카테고리라는 게 있는데, 거기에 따라서 이제 추적 검사 시기나 이런 부분들 어떻게 권장을 하시나요?
일은 이제 음성 정상이고요. 이는 benign, 괜찮은 거예요. 삼부터가 의심은 되지만 조직검사할 정도는 아니다. 삼 퍼센트 정도 육 개월마다 보게 돼 있고요. 그 카테고리가 육 개월마다 비슷하면 다시 또 일 년마다 보기도 해요. 사 단계 이상부터는 바로 조직검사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추적검사를 하면 대부분은 다 유방 진료는 쉽게 잘 치료해 드릴 수가 있어요.
그러면 아까 그 조직 검사 말씀하셨는데요.
네.
유방 쪽에 조직 검사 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알고 있기는 한데 다 절개를 해서 그러면 시행하는 건가요?
유방은 바늘 침생검이 옛날부터 나왔어요. 총생검이라고 해서 좀 두꺼운 바늘이 쏙 들어가서 그게 일부만 뜯어내는 경우가 있죠. 그렇게 하는 검사가 있고, 거기서 이제 제거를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면 맘모톰이라고 해서 유방에 들어가서 혹 밑에서 진공으로 빨아내는 시술을 해요. 그래서 간단하게 제거하는 방법이 나와서 유방은 생각보다 치료도 잘 되고 맘모톰 하고 나서 뭐 아파서 며칠 누워서 이런 거 없어요. 단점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. 이 조직 검사를 한다고 해서 이게 다 떼낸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쪽을 하면 이쪽에 숨어있는 암을 놓칠 수가 있어요. 조직검사에서 음성이라고 하더라도 꼭 추적검사는 정기적으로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려요. 자, 유방암에 대해서 메시지 한번 던져주시죠.
위험인자, 비만이시거나 아니면은 고지방식이나 이런 걸 하신다던가, 외가 쪽 가족력이 있다던가, 출산력이 조금 뭐 삼십 세 이후에 있다던가, 초경이 빠르고 폐경이 늦고 음주나 이런 부분들도 좀 작용하고요.
예.
그런 위험인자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십 세 이후에는 유방 촬영이든 초음파든 기본적인 유방 검사를 꼭 한번 시작해 보실 걸 권장드립니다.